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길 태산입니다. 저는 아침 일찍 준비하고 지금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야생화들이 만발했네요. 이 산길에서 너무 아름답게 야생화만 만발되어 있습니다. 한번 구경 한번 하시면서 같이 걸어보시죠. 야, 보세요. 이 꽃들 보세요. 뭐 양쪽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꽃들이 노랗고 파랗고 하얗고, 예, 뭐, 어휴, 이렇게 아름답죠? 예, 이게 어디 산길이라 하겠습니까, 이게? 예, <laughs> 꽃길, 완전 꽃길입니다. 꽃길입니다. 이렇게 꽃길을 한번 걸어 보십시오. 꽃길. 예, 눈이 딴 데로 안 돌려지네요. 완전히 양쪽에 이렇게 꽃으로 그냥 야산을 덮어 있습니다. 하얀 꽃, 함박꽃, 뭐 꽃들이 종류들이 많네요. 예, 이렇게 좋은 꽃밭을 지금 제가 오늘 아침도 이렇게 걸어가면서 여기에서 전달해주는 많은 음이온들을 흠뿍 젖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 속에 묻혀 있으면은 제가 다시 살아납니다. 재생되는 영혼과 육신이 다시 재생되는 그런 찰나이겠습니다. 아, 이 좋은 옥트리, 칙칙하네요. 옥트리가 또 칙칙해가지고, 예, 이렇게 좋은데, 자, 저기에 종달새 한 마리는 또 나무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세상을 음미하고 있습니다. 자, 저 새들을 보면서 왜 너희들은 그렇게 근심 걱정을 많이 하느냐. 저것들은 가꾸지도 거두지도 않았지만은 배불리 먹고 사는 거 있고 있는 모든 이 아름다운 옷들, 이 꽃들, 자연들, 이것들은 다 자기가 심고 거두지 않았지만 이렇게 아름다움을 간직하면서 세상에 빛나고 이렇게 자연을 흠뻑 지금 아름답게 주께서 원하신 대로 섭리에 보존되고 다스림을 받고 있습니다. 아, 이게 뭐 기가 막히네요. 아, 정말 좋습니다. 제가 이 길을 걸어가면서, 네, 많은 것을 생각하죠. 인생길이 오르고 내리는 길 이렇게 있습니다. 오를 때는 힘들지만 내릴 때는 쉽고, 또 평탄한 길, 예, 평탄한 길도 있는가 하면은 그렇지 않는 길도 있습니다. 이렇게, 예, 아주 경사진 곳도 있습니다.
네, 조심조심해서 인생길을 걸어가야 되겠죠. 90평생 걸어보니까 예, 희비 쌍곡선이었습니다. 기쁨이 있었으면 즐거움도 있고 또 즐거움이 있는가 하면은 슬픔과 눈물도 있었고, 예, 많은 것들이 교차되어 있죠. 네, 그것이 인생이에요. 인생은 희비 쌍곡선, 기쁘고 슬프고 그게 함께 걸어간다는 것이죠. <laughs> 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여러분, 젊은이들 힘내세요. 힘내세요. 우와, 이 꽃, 예, 꽃밭이 완전히 앞에 펼쳐져 있네요. 이게 뭐 이런 꽃밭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밖에 나가보세요. 집 주위에 공원이나 어디 산길, 야산 같은 데 가면 이와 같이 꽃들이 활짝 피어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좋은 꽃밭에서 노는 하루가 행복한 하루이죠. 여러분 행복하고 싶죠? 행복 따로 없습니다. 꽃밭에서 노는 것이 행복입니다. 예, 산길을 걸으면서 이렇게 좋은 넓고 넓은 꽃밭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와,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저절로, 예, 이렇게 자연의 꽃들이 이렇게 꽃밭을 이루면서 아름답게 대지를 꽃으로 물들이고 빛내고 있을까요? 어우, 너무 좋네요. 아이고, 정말 제가 감탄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걸어온 뒷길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완전히 정말 저를 황홀하게요. 정말 당황하게 만들고 있네요. 여러분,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합시다. 항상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감사하면서 사는 거예요. 예, 감사하면서. 감사 누구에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자연을 만들어 주셨고, 자연 속에 우리를 이렇게, 예, 당신 모상대로 잘 귀하게, 예, 남녀를 만드셔서 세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야, 하나님의 뜻은 인간이 이 세상에 가득 차기를 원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청춘 남녀들이 결혼도 피하고 또 자식 낳기도 싫어하고 낳더라도 하나나 그냥 무자식 상팔자라고 또 그렇게 하면서 이 사람들이 자녀 두기를 기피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에 위배되는 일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욱이 또 황당한 것들이 많이 뭐 세상에서 돌출되고 있지요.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 일들도 세상에서 감추어 주시기를 이 시간을 이 꽃밭에서 기도해 드립니다. 주님, 세상을 다 보고 계시고 다스리고 계시고 있고 없는 것을 전부 주님의 것으로 이렇게 가꾸고 계시고 계시니까 주님께서는 다 알으셔서 정리해 주시고, 이렇게 내 곁을 자전거 타신 분이 또 젊은이가 또 열심히 올라가고 계시네요. 이런 분들, 젊은 사람들은 못할 일이 없습니다. 예, 자전거 타고 이 좁은 위험한 산길을 오르고 내리는 저 아주 씩씩한 모습들이 한없이 부럽습니다. 저도 젊음이 저렇게 있을 때 넘칠 때가 있었는데 <laughs> 지금은 이렇게 90을 넘기고 보니까 90살을 넘겼다는 것은 이건 참 정말로 내가 생각해도 <laughs> 웃음이 나오네요. 참 많이 살았습니다. <laughs> 많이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에서 오 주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를 연발하면서 잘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오늘도 기원해 드립니다. 자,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요. 살아가는 것이 행복이에요. 예, 살아가는 것이 행복입니다. 예, 밝은 눈, 청명한 귀, 예, 맛 좋은 입맛, 두루두루 팔다리 건강하고 잘 보존하면서 운동하면서 여러 가지를 조심스럽게 보존해야 되겠죠. 귀하죠. 제 몸과 마음은 귀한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당신 모상대로 만드신 하나님의 모상이거든요. 또 나뿐이겠습니까? 나 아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모상대로 만드신 하나님의 모상입니다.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피조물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주시면서 서로 협력 관계를 맺어 주셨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날, 귀한 시간, 귀한 거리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부르면서 감사와 기쁨과 찬송을 드립니다. 여러분, 거룩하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내일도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